노트북 서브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일렉싱크 S 십오 A 휴대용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십구 점 육이 센티미터의 넉넉한 화면 크기로 멀티태스킹이 용이하며 듀얼 보조 모니터로서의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합니다.
Artlist dot i o.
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선명한 화질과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토 리뷰 작성 시 포인트 지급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구매 후 후기를 남기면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여러분도 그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